용기와 만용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비슷한 단어입니다. 쓰여지기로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에, 세밀하게 살펴보면 차이는 큽니다. 만용, 만용이라는 말, 사람들은 용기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지요. 이 용기와 만용은 속된 말로 한 끗 차이라고 그래요. 이 만용이라는 말도 용기와 비슷합니다. 자기가 할 수 없는 일들을 도전하고 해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 만용이에요. 이 만용은 이렇게 설명해 보면 좀 쉽게 이해가 됩니다. 제가 어릴 적에 서울에서 자라는데 저희 집 앞에 높은 벽이 있었습니다. 그 돌로 이렇게 축대를 쌓아놓은 벽이 있었습니다. 아래로는 이렇게 길이 내려가고 위에는 아이들 놀이터예요. 아이들끼리 누가 용기 있는지 한번 내기하자. 그래가지고 그 절, 그 위에서, 옹벽 위에서 뛰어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래 길은 이렇게 점점 점점 내리막이니까 처음 초기에는 얕은, 얕는데 내려가면은 한 오, 육 미터 정도까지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옹벽, 옹벽 위에서 누가 용기 있는지 뛰어내리기를 하자. 그럼 처음에는 낮은 데서 뛰어요. 그러다가 내가 더 용기 있다 생각하면서 점점 점점 높은 데서 뜁니다. 용기일까요? 만용일까요? 만용이에요. 만용. 자, 예. 이때 뛰는 아이들이요, 저 뛰어서 잘못하면 발이, 발이 부러질 수 있고 위험한 일들이 있다 생각하고 뛰었을까요? 그냥 내가 나 여기서 뛸 수 있어 하고 뛰는 모습 보여주려고 뛰었을까요? 저의 마음은 나도 뛸 수 있어 하는 마음만 있었지, 뛰면 다리가 부러진다, 넘어지면 어디 다친다, 이런 생각은 절대로 하지 않고요. 나도 뛸 수 있어, 이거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뛰었습니다. 만용이에요. 만용. 자, 더 쉽게 이렇게 해볼까요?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가 날카로운 칼 가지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칼, 어른이 보기에는 참 위험합니다. 그런데 아이는요, 두려움 없이 이 칼을 가지고 만지작거리다가 손을 비워버렸습니다. 아이는 손을 비고 난 다음에, 그 전까지는요 두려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손을 다치고 난 후에, 후부터는요 칼이 두렵습니다. 그리고 칼에 대한 좀 더 심하게 되면 그 뭐 트라우마가 생긴다 그러잖아요.
어른이 되어서도 칼에 대한 무서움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만용에서 출발한 겁니다. 만용이라고 하는 것은요, 훗날에 생각 없이 그냥 그냥 내가 뭐 좀 강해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 하다가 그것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고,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 생겨지고, 만용은 변덕쟁이라고 그럽니다. 만용의 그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다가 그것 때문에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 것, 만용이에요. 근데 용기는 전혀 다릅니다. 용기라는 말은요, 특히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믿음의 용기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면은요, 내가 연약함을 압니다. 나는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압니다. 나는 부족하다고 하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때문에 어려움의 순간임을 알지만, 그 내 앞에 정말 큰 위기의 상황임을 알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여 도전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용기입니다. 여러분, 만용은 실패로 끝날 확률이 많지만 용기, 진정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요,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를 통하여서 살펴보면 극렬하게 대비되어져요. 베드로가 겟세마네 동산에 가기 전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근데 자신 있게 말합니다. 자신 있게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자신 있게 말합니다. 이때만 해도 만용이에요. 만용. 실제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다 떠나가 버렸을 때 마음의 양심의 가책이 있어서인지 멀찍이 예수를 따라가지만 소녀 앞에서 예수님 모른다 다짐하고 부인하고 다짐하고 저주하는 것이 베드로의 모습. 입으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생각하지만 실제 환경이 되어지니 못하는 겁니다. 만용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용기로 바뀌어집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의 능력을 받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고 나면서부터 그는요, 베드로를 향한 대적자들의 협박도 있고 위협도 있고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매로 때리기도 하고, 아니 십자가에 거꾸로 죽이는 이런 형, 형벌의 순교의 순간이 되어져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신앙의 정말 구원주로 구세주로 고백하면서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천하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시다.
죽음의 자리에 이르를지라도 그 고백을 포기하지 않았던 신앙, 이것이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그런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어려움을 닥쳐왔습니다. 핍박의 문이 열렸습니다. 정말 많은 순교자들이 나옵니다. 그럴 때에 베드로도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풀려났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을 위협을 하고 협박을 합니다. 굴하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과 사도들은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성경의 내용입니다. 핍박이 있고 어려움의 문제가 닥쳐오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시켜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끝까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덧입어서 우리들도 우리 앞에 이 더운 날씨로 인한 어려움도 많고 환경의 어려움도 많고 마음의 무거운 짐들도 많지만 그러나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주의 능력을 덧입어서 우리도 끝까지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 오늘 성경에서 사도들이 초대교회가 승리했던 비결을 몇 가지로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요, 승리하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을 찾아야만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핍박이 시작됐습니다. 초대교회의 시작은 참 연약하게 출발합니다. 참 연약합니다. 연약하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 몸이 더위로 인하여서 지쳐가니까 면역성이 떨어지면은요, 병이 찾아옵니다. 몸이 약해지면은요, 어딘가 모르게 질병이 생깁니다. 세균에 감염되어지기도 쉽습니다. 그럼 약해지면, 약하면 외부의 침략을 받게 됩니다. 몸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요, 세계 역사도 그렇고요. 약해지면 외세의 침략을 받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약해지면 약할수록 사단의 공격은 더 많아집니다. 사단의 공격을 받아서 패할 위험성들이 많아지는 것이 약할 때입니다. 근데 초대교회는요, 약하지만, 약함을 인정하지만 약함으로 끝나지 않는 것은요, 그 약함 속에서 하나님을 찾았다는 겁니다. 핍박을 받았지만, 위협을 당했지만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으로 오늘 성경에서 볼 수 있잖아요. 우리의 위협, 어려움을 위협당함을 하감하여 살펴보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기적과 표적을 보여주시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초대교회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핍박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위기의 상황이 왔을 때 사람을 찾아 도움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 찾는 신앙이 되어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초대교회가 이렇게 연약함 속에 있었지만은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사 장의 내용은 삼 장에서부터 내용이 쭉 전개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겠는데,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이 기록되어집니다. 사십여 세나 되어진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여 세나 되어진 사람, 언제부터 앉은뱅이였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성전 가까이에서 구걸하며 삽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구걸할 수가, 구걸할 수 있을까 하여서 손을 내밀어 구걸을 합니다. 도와달라는 거겠지요. 그때 베드로가 담대히 담대히 그 사람을 지목하여 보면서 나를 봐라. 그리고는 내가 너에게 줄 것은 없지만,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은과 금은 줄 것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했더니 그가 일어나 걷게 됩니다. 예수님 때, 예수님 사, 생, 생전에 예수님 사역 때에도 바리새인들은 이런 기적이 나타나면 반대하고 그랬는데, 베드로 요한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 때문에 또 한 번 소요가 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건을 계기로 더 담대히 복음을 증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옵니다. 삼천 명, 오천 명. 오늘 오 장 전반 부분에 보면 오천 명이나 되어지는 사람들이 주께 돌아왔다고 기록합니다. 연약한 교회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초대교회 사람들은 바울, 에, 바울이래. 베드로와 요한을 가두어 체포합니다. 감옥에 가두어 놓습니다. 협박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도무지 말하지 말라고, 가르치지 말라고 협박합니다. 감옥 속에 가두어 둡니다. 아마도 주눅들게 하려고, 겁을 주려고. 근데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속에 예수님 살아계신데 이들이 주눅들까요? 두려워할까요? 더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연약함 속에서 출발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백성들은 모여서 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표현하는 말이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아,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초대교회의 모습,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모일 때마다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구합니다. 그랬더니 초대교회는요, 승리의 역사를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보십시오. 초대교회, 연약한 교회였지만 그 교회를 파괴하려고, 그 교회를 없애보려고 도전했던 유대인들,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어떻게 됐나요? 오래지 않아, 오래지 않아서 로마에 의하여서 멸망을 당해버리고 맙니다. 유대라고 하는 민족은 멸망당해버리고 말아요. 그런데 교회는요, 그 연약함 속에 시작했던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만 찾았던 교회는요, 더 쉽게 없어질 것 같았던 정말 연약한 존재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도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어려움의 시대, 그 어려움의 시대도 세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을 힘썼고, 유대인들은 멸망에서도 교회는 살아있었고요. 그 교회를 핍박하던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나중에는 결국 기독교를 국교화해 주었지만 그 나라도 멸망했지만 기독교는 여전히 지금도 복음의 증인되어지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 삼십오 장의 야곱을 통해서도 볼 수 있잖아요. 야곱이 세겜 땅에 거하면서 딸 디나로 인한 불미스러운 사건이 나고 살인 사건이 나고, 그때에 야곱은 두려움 속에 빠져들어가는데 하나님은 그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 하나님을 찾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아라. 두 주변 나라들은 동맹국을 이루어서 야곱을 칠지도 모르는, 야곱의 가족들은 멸망할지도 모르는 이런 위기의 순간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달래려 하는 어떤 행동을 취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들 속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그 여러 가지 일들 속에 우리가 해결할 수, 하려고 하면 할수록 일은 꼬여가지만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신앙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아모스서의 말씀에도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을 찾으면 살 길이 열려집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영원히 살고 우리의 이 삶이 살아나고 막혔던 길들이 열려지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만이 반드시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요, 승리의 길을 가기 위하여서는 사명을 잘 감당해야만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사명자의 삶. 여러분, 오늘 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복음을 전하는 거지요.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왔다고 표현합니다. 제사장들, 그 당시에 기득권자들입니다. 성전 맡은 자, 보안 책임자예요. 성전 관리 책임자예요. 사도들에게 옵니다. 여기 사두개인들, 그 당시에 정말 어떤 가장 중요한 정치역, 정치 세력까지도 되어져 있는 모임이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이들이 다 지금 사도들 앞에 온 거지요. 복음을 들으려고 왔을까요? 아니요. 복음을 훼방하기 위하여서 온 겁니다. 가로막기 위하여서 온 거지요. 그들은 사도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는 일을 하기 위하여서 찾아온 겁니다. 아마도 이들은 바울 사, 사도들, 사도들 베드로와 요한 비롯한 사도들이 복음 증거하는 일에, 사명 감당하는 일에 가장 큰 장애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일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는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사명을 위하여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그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사명을 감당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담대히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게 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초대교회의 사도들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거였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나 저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은요, 가벼운 사명, 무거운 사명이 없, 따로 없습니다. 큰 사명, 작은 사명 따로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라면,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기로 계획하신 일들이라면 그 어떤 것도 중요한 일들입니다. 지금 광고에 보니까 작은 도움, 뭐 저 뭐 그린피스 아니면 국경 없는 의사회, 뭐 이런 단체들에서 광고하는 내용들, 작은 것을 내, 내, 내보낸 것 같지만 그러나 큰 결단이 필요하고 큰 결단을 가지고 내는 후원금은 큰 후원금이라고 들어보셨지요? 여러분, 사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셔서 우리가 감당해가는 사명은요, 큰 것들입니다. 작은 일인 것처럼 보여져도 하나님 앞에는 가장 소중한 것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면 우리 주님이 하셨던 말씀대로요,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해도 하늘에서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않겠다고 감당, 말씀하셨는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면 그 사명으로 인하여 반드시 하늘에서 상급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명을 위한 충성된 삶.
사도행전 말씀 이십 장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요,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런 표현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큰 환난, 핍박이 나를 기다린다고 그러지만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사명, 즉 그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사명을 위하여 살겠다. 사명을 위하여 가겠다 다짐합니다. 그런데 얼마 안 있다가 예언자들이 나와서 예언을 합니다. 바울의 허리띠를 가지고 팔을 묶고 이, 이 허리띠를 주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이렇게 결박을 당하고 포박을 당할 것이다, 어려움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예언가들은 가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거지요. 빌립의 일곱 딸들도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예언을 들어가면서도 나는 죽은다 할지라도 핍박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예루살렘으로 가야 한다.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그렇게 말했거든요. 네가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겠지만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해야 할 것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위하여서 가는 겁니다. 바울은 예언자들이 바울을 위하여서 많은 예언들을 해주지만 예언이 중심이 아니라 사명이 중심이었습니다. 사명을 위하여 살아간 사람입니다. 우리들은 이렇게 살지 않나요? 우리의 감정을 따라서 감정에 충실하게 살아가려 합니다. 아니요, 감정 따라 살지 말고 사명 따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내 이익을 따라 살아갑니다. 이익이 먼저, 이익을 먼저 생각합니다. 근데 이익이 먼저가 아닙니다. 이익이 아니라 사명이 먼저 되어져야 합니다. 사명을 소홀하게 한 이익은요, 절대로 이익으로 남지 않고요. 사명을 소홀한 내 감정의 충실함은요, 내 감정의 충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로 발전되어져 갈 수밖에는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사명에 충성하여 사명 따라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명 따라 살아간 사람들, 베드로나 요한이나 혹은 초대교회 성도들이나 사도 바울이나 사명 따라 살아갔다고 그들이 불행한 사람이었을까요? 감옥에 갇혔습니다. 협박을 당합니다. 죽음의 위협을 당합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불행, 불행한 모습이었을까요? 그들은 내가 참 잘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닙니다. 사명을 위하여 죽는 길이 그들에게는 가장 행복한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님 앞에 가장 크게 인정받을, 주님께 가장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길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아그립바 왕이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다고 지적할 때에 바울은 그렇게 고백해요. 내가 이렇게 결박당하여 갇힌 것 외에는 당신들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이 말은 당신들도 나와 같이 예수 믿고 당신들도 나와 같이 사명을 감당하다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께 면류관 받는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도 사명을 더 잘 감당하면 불행한 삶이 되어지는 것 아니라 마음에 감동이 있고 행복이 있고 승리가 있고 면류관의 자리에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명자로 끝까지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요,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볼 수 있는 말씀은요, 사랑을 실천해야 승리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나 세 번째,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삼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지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이 말씀을 읽는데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믿는 무리가 되어야 한 마음 한 뜻이 될 수 있다. 믿는 믿음이 없으면, 믿는 마음이 없으면 한 마음 한 뜻이 될 수 없다. 그리고 뒤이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믿음이 있으면 한 마음 되어 물건을 통용할 수 있다. 믿음이 없으면 한 마음 되어지지도 못하고 물건도 내 것, 내 이익을 먼저 생각하지 통용할 수 없다. 믿음이 있으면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사랑도 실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정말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물질만의 중심이 아니라 삶의 영역들 속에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런 표현을 해요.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이 문구 때문에 공산주의가 나왔다고 그래요. 공산주의. 공산주의라는 말은 공동으로 생산하고 공동으로 분배해 공동으로 평등하게 살아가는 사회. 말은 멋있지요. 말은 좋아요. 공동으로 생산을 해서. 그래서 공산주의는 자기 소유물이 없는 것이 원래 공산주의의 출발이에요. 근데 지금 저 공산주의인 뭐 베트남이나 뭐 저 또 중국이나 자기 소유를 다 인정을 해요. 북한도 이제 자기 소유가 있대요. 왜냐하면 공동으로 생산하다 보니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노력을 안 해. 노력을 안 해. 눈치만 보지 일을 하려고를 안 해. 그러니까 생산량이 적어질 수밖에 없고요. 자기 재물을 인정을 안 하니까 수고로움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더 가난해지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공산사회에서도 이제는 자기 소유물을 인정하는 사회가 되어져 갔습니다. 되어져 버렸습니다. 공산주의가 나쁜 말은 아니에요. 나쁜 말은 아닌데 어딘가 허점이 많아요. 허점이 많아요. 근데 기독교, 기독교의 이 표현은요, 잘 보시면 공산주의와 너무 달라요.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먼저 나오고요, 한마음 한뜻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자기 물건을 제 것이라 하지 아니하고 자기 소유물을 내어놓아 나누어 준다. 사랑의 실천이 이루어집니다. 기독교의 특징이에요. 공산주의는 그냥 억압으로 억압으로 자유를 빼앗아 서로 감시해가면서 일을 시키고 그것 가지고 서로 나누어 먹게 만들지만, 기독교가 내놓지 않는다고 누가 뭐라 그러나요? 아니에요. 다릅니다. 기독교는 기독교만의 정신이 있는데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이 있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실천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이 없으면 교회를 향하여 헌신할 수 있으신가요? 못합니다. 교회를 향한 사랑이 없으면 절대로 교회를 향하여 헌신하지 못합니다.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 없으면 절대로 섬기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말 한마디도 사랑이 담긴 말을 해야 되고요. 행동 하나도 사랑이 담긴 행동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는 교회다운 모습을 지켜갈 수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는 이 사랑의 실천의 대표자를 오 장에 가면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바나바. 오늘 뒷부분에 보면 나오는 말씀이지요. 바나바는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 사도들 앞에 갖다 놓고 사도들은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제 것이라 하는 이가 없었다는 그 표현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근데 오 장에 가면 한 사람, 한 부부가 나오지요. 아나니아 삽비라. 아나니아 삽비라. 이들도 교회의 사랑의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인지 도전을 받아서인지 아니면 샘이 나서인지 자기 재산을 팔았습니다. 근데 욕심이 생겨요. 사랑의 마음이 적으면 욕심이 그 적은 만큼 욕심이 찾아옵니다. 교회를 향한 헌신도요, 사랑의 분량이 다 백 퍼센트가 채워지지 않으면 빈 공간만큼은 욕심과 자기 이권이 작용하게 되어집니다. 초대교회는 이 하나님이 그런 아나니아 삽비라를 그저 두시지 않고 쳐 죽이고 말았습니다. 처음 교회가 시작하는데 이런 모습으로 교회가 출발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승리의 길을 걸어가려면 사랑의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사랑의 마음이 가득 채워져서 서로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하고, 우리가 초대교회 같이 뭐 공동으로 만들어 공동으로 그런 이런 모습은 아닐지라도 성도들을 서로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 서로를 아껴주고 서로 서로를 높여줄 수 있는 마음들이 되어질 때, 이 사랑의 마음이 실천되어질 때에 교회는 한 마음 한 뜻 되어질 수 있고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아가서의 말씀은요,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 죽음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디 있어요? 사랑 때문에 죽음도 뛰어넘을 수 있다면 사랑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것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깊이 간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도 승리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올림픽 때 승리자들은 애국가, 태극기도 올리고 애국가도 울려 퍼지더라고요. 승리하니까 더 온 백성들이 다 좋아하잖아요. 우리가 승리자가 되었으면 하늘나라에서 천군 천사가 기뻐하고 우리 주님 가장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승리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는데 오늘 초대교회 모습 속에서 바라보는 것처럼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도 주님이 인정하실 수 있는 승리자의 반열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